자, 일단 종근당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기업 분석하는 방법을 좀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우리가 기업 가치를 논할 때 이야기하는 게 현재 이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 살펴보고, 그리고 현재 가격 곱했을 때 나오는 시가총액, 이거를 이제 우리가 기업 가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시총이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종근당 같은 경우는 지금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가 한 1080만 주가 되고, 그거를 현재 가격을 곱했을 때 시가총액이 2조 6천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 말은 내가 만약에 2조 6천억이 있다면은 이론상 종근당 주식 100%를 다 인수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이 주식수 곱하기 현재 가격, 이 시가총액이라고 보면 돼요. 자, 여기서 지금 종근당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는데, 무상증자라는 말은 공짜로 주식을 늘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무상증자, 공짜로 주식을 늘린다. 그 말은 이거를 다시 계산해 보면은 주식수에 플러스 알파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주식수가 늘어나게 되는 건데, 이 무상증자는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이라면은 누구나가 할 수 있어요. 그 말은 이 시가총액이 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기업 마음대로 주식수를 늘릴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주식수가 계속해서 늘어났을 때 현재 가격이 그대로다. 그럼 시가총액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식수가 늘어나는 만큼 가격은 조정이 된다. 그래야 시가총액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무상증자가 진행이 될 때 요렇게 이제 주가가 떨어지는 현상이 나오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한 주를 가지고 있다. 20만 원에 매수를 해서 이 A라는 종목을 그냥 종근당이라고 할게요. 종근당을 갖고 있다. 근데 요번에 종근당이 1대1 무상증자를 진행을 한다. 그래서 주식수가 이전에 곱하기 2배가 되고, 예를 들어 지금 1000주가 있는데 이게 2000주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계산했을 때 현재 가격이 이제 절반으로 내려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시가총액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요게 일단 기본 개념인데, 내가 만약에 그러면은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할 때 한 주를 갖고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내 계좌는 어떻게 바뀌냐면은 실제로 두 주가 되고, 내가 갖고 있던 평단은 20만 원이 아니라 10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내가 갖고 있던 투자금 20만 원은 변함이 없으니까. 이게 무상증자에 대한 기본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종근당에 대입을 해볼 건데, 평단에 대한 부분을 일단 넘기고 30일까지 가지고 있어야 무상증자 혜택을 받는다. 이건 이제 권리락이거든요. 그러니까 공시를 보면서 설명을 하면은, 여기 나와 있죠. 신주 배정 기준일 1월 1일까지 이 종근당 주주 명부에 내 이름이 올라와 있어야 이 주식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상증자 받는 비율을 보니까 지금 1대1이 아니라 0.05배죠. 0.05배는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종근당 주식 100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무상증자를 받게 되면은 105주가 된다라는 거예요. 요번에 0.05배를 통해서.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투자금은 변함이 없어야겠죠. 내가 예를 들어 뭐 500만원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105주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이 500만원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무상증자 개념인데, 지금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예를 들어 종근당 100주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5주를 받겠죠. 근데 내가 만약에 50주를 가지고 있었다. 근데 요번에 0.05배 무상증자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2.5주를 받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보통은 딱 떨어져서 주식이 나오면 되는데 0.5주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게 이제 여기서 말하는 현금으로 지급한다라는 말인데, 현금 지급이 뭐냐면은 이야기했듯이 만약에 이제 소수점으로 떨어져 가지고 이거를 계좌에 막 써준다. 그래서 이번에 뭐 3만 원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내가 기존에 종근당 100만 원을 투자한 상황이라면은 실제로 무상증자를 통해서 3만 원이 입금이 됐고, 그 말은 내가 지금 종근당에 투자하고 있는 돈은 100만 원이 아니라 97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현금으로 계산하여 지급한다라는 말이 기업이 우리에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단순히 내가 투자했던 투자금이 회수가 된다라는 개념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건 틀린 말이다 라는 내용이고, 자, 그리고 무상증자 전략으로 넘어가면은 1월 18일부터 20일까지 가지고 간다. 가지고 가는 이유가 신주 상장일 종가에 맞춰서 신주 금액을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식수가 늘어난다는 거죠. 무상증자 때문에. 그래서 그때부터 평단 낮추기 위해서 매수세가 붙는다라고 나왔는데, 사실 평단 낮추기 위한다라는 말 아까 이야기했죠. 주식수 곱하기 주가, 이게 시가총액인데, 요번에 무상증자를 통해서 주식수 플러스 0.05배 알파가 되죠.
그 말은 주가가 이제 0.05배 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자동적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평단 낮추기 위해서 매수세가 붙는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뭐냐면은 기존 주주가 아니라 쉽게 계산하기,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주식수가 2배라고 늘어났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 말은 주가가 반으로 깎여야 된다라는 거고, 예를 들어서 지금 30만원짜리 주식이 있다라면은 15만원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업 가치는 변함이 없죠. 시가총액은 변함이 없는 건데, 지금 여기서 매수세가 붙는 건 뭘 뜻하는 거냐면은 그냥 이전에 30만원짜리 주식이 15만원 됐으니까 굉장히 싸 보이네. 그래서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세가 붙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거는 잡주들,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 몇천억짜리, 몇백억짜리 이런 종목들로 무상증자가 됐을 때 주가가 싸 보이는 효과로 매수세가 붙고, 이 자금 규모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낮은 기업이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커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무상증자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확 차이 날 때 보면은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 올라오는 기업들이 있는데 그런 이유가 다 이런 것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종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우량주이기도 하고 이제 좀 무거운 종목 2조 6천억 원짜리이기도 하고, 이런 종목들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이라던가 증권가 이제 <clears throat> 투자사라던가 전문 투자사들이 단순히 주가가 싸 보인다고 해서 매수 들어오진 않는다라는 거죠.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기업 가치를 보고 얘네가 향후 늘어날 거라고 판단을 하고 매수세가 들어오면 들어왔지, 단순히 기업 가치, 주가가 싸네 해서 들어오는 경우는 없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틀린 말이다 라는 말이고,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뭐 20일 날 단타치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오른다. 이게 지금 참고 차트로 2020년도 1월 22일 날짜를 말했는데, 종근당이 요번에만 무상증자를 진행을 한 게 아니라 차트를 보면은, 아니 공시를 보면은 매년 무상증자를 진행을 해요. 올해 2020년도 12월 7일 날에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고, 넘겨보면은 2019년도 12월 12일에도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고, 18년도 12월 달에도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어요. 똑같이 0.05배. 이 말은 뭐냐면은 매년 똑같은 패턴으로 무상증자를 진행했기 때문에 그때 나왔던 패턴이 이번에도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거든요. 과거에도 이랬으니까 이번에도 이럴 것이다. 이제 그게 1월 22일 날짜에서 23일 날짜인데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보면은 이제 보기 쉽게 표시를 해놨는데 1월 23일 날짜가 이제 이 구간이에요. 여기에다가 선을 그어놓은 거. 이제 여기에 선을 봤으니까 이전에 그래서 자 1월 23일 이전에 나오는 이 흐름을 기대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전에 나왔던 배당 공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2019년도 무상증자 공시. 이때 보면은 신주 상장 예정일이 1월 23일이에요. 그 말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1월 20일 이전에 똑같이 <clears throat> 차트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요런 상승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이번 투자 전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건 좋은데, 근데 이번 여기 나왔던 상승이 무상증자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라고 정의하기에는 맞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던 기업들, 실제로 신주 상장 예정일 이전에 나왔던 주가 흐름들 패턴을 봐야 되는데, 보면은 알겠지만은 이렇게 이전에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는 이렇게 상장되고 나서 실제로 그때 주가가 크게 벌어졌을 때 여기에 대해서 싸 보이는 효과로 이제 수급이 많이 몰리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사실 맞는 전략은 아니다. 그러면은 이때 종근당이 나왔던 이 흐름은 뭘로 이야기를 할 것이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또 다시 다른 가설을 세워야 되는 건데, 이거를 이제 세우려면은 이제 이거는 종근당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일단 세워볼 수 있는 게 매년 초에 나오는 패턴에 대한 흐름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업황, 제약 업황에 대한 방향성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 이후 주가 흐름을 봤을 때 크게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 의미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가정들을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넘어왔을 때 보면은 요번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전에 나왔던 주가 흐름과 갑자기 괴리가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봤을 때 이번에 세우는 전략이 과연 맞아 떨어질까 했을 때 사실 이 부분도 조금 의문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들어볼 수가 있고, 이거를 지금 평단 낮추기 위해서 두 번 걸쳐서 진행을 했다. 이게 이제 1월 8일, 9일 날짜 참고하라는 건데, 여기서 나온 메모장에서 나온 말은 뭐냐면은 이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평단 낮추기 위해서 이 주가가 이렇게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종근당에서만 나오면은 인정하겠는데 지금 보시면 1월 2일 날짜에 하락이 나왔죠. 이거는 배당락이 나오고 나서 실제로 배당을 받고 여기에 대해서 주가가 빠지는 패턴이 나와요. 종근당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아무거나 보더라도 아무 기업 차트나 보더라도 항상 1월 초에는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종근당이 주가 뭐 가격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접근하는 이런 흐름이 나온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 맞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수익 팁에 대한 부분 이거 정리를 해보면은 뭐 내주 현금 입금 이야기했죠. 이거는 기업이 우리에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투자했던 돈이 소수점으로 떨어졌을 때, 주식 수가 이제 배당받는 게 무상증자 받는 게 소수점으로 떨어졌을 때 여기에 대한 돈이 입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버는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고, 배당금에 대한 부분도 지금 종근당 같은 경우는 배당률이 매년 0.6%, 0.8%, 0.6%, 0.8%, 0.8% 아마 요번에도 0.8%대 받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뭐 100만 원 투자했으면 여기에 0.8% 배당 이익이 생긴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배당금을 받는 건데, 이야기했듯이 배당금을 매년 받는 기업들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배당금을 받기 위한 전략으로 단기적으로 들어가는 거라면은 이거는 옳은 전략이 아니다. 만약에 장기적으로 뭐 10년, 20년 보고 매년 배당금을 받는 전략으로 접근을 한다면 맞겠지만은, 왜 이게 아니라면은 지금 이야기했듯이 요 아래 보시면은 1월 초에 추매를 통해서 평단 낮추고 뭐 20일 날 고점에서 수익 실현한다. 이거 그냥 시나리오인데 단기 시나리오죠. 배당금은 장기 시나리오죠. 단기 투자와 장기 투자가 공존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맞는 전략이 아니다라는 거고, 그리고 삼상 결과에 따른 급등 수익, 이거는 이제 뭐 지금 우리가 매수했는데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뜻밖의 소식이 터졌을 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슈를 기대하자라는 건데, 이것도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 말이 뭐냐면은 이 첫 번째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현재 평단이 18만 8천 원이라고 적었는데 보면은 18만 8천 원이 지금 이 빨간 선 구간이거든요. 빨간 선 구간에 지금 매수한 자리를 보면은 아마 이 가격대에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최근에 매수했을 가능성이 커요.
그 말은 지금 이 전략을 쓴 사람이 기업 분석해서 이 종목을 추천한 게 아니라 단순히 차트를 봐서 지금 여기가 뚫을 자리니까 매수 타이밍 잡은 거고, 거기에 대해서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주절주절 적은 거라고 밖에 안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글을 쓴 사람은 단순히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차티스트 성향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고, 근데 일단 종근당이 그러면 요번에 오른 이유를 뭘로 설명을 할 거냐, 그리고 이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뭘로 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좀 정의를 해보자면은 종근당만 무상증자를 하는 거 아니거든요. 지금 보면은, 그리고 요번에만 무상증자를 하는 게 아니라 지난해에도, 그리고 2년 전, 3년 전에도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종근당 말고 우리나라 대표 기업 유한양행을 보면은 유한양행도 마찬가지로 매년 말 똑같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해요. 그리고 2020년도에도 그렇고, 그리고 19년도 때도 그렇고 똑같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말은 이제 종근당만 이렇게 해서 무상증자를 진행해서 여기에 대해서 급등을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제약업종, 시총 무거운 종목들이 매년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뭘까? 그리고 뭐 갑자기 크게 무상증자를 하는 게 아니라 0.0005배 이렇게 티 안 나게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뭘까? 생각을 해보면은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우리나라 제약시장이 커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상향할 거 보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주식수를 계속 늘려가면서 기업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무상증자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갖고 있는 잉여금을 이제 주식으로 돌린다라는 거거든요. 잉여금을 주식으로 돌린다라는 게 그 기업이 계속해서 매출을 낼 것이다라는 자신감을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건 장기적인 패턴으로 보고 나오는 움직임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증권가에서 나오는 관련 자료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뭐 실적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 내년에도 계속해서 성장할 거다라는 이유가 이런 외국계 자금, 기관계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이런 이유로 주가가 올라가는 걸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무상증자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보기보다는 향후 이쪽 시장이 계속해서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접근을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종근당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렸는데 참고해서 보면 되겠습니다.